안녕하십니까. 저는 차황의 차황 친환경 메뚜기쌀 영농조합 법인 대표를 맡고 있는 정용국이라고 합니다. 우리 차황 지역 쌀은 전체 유기농 광역단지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도 유기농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차황 쌀입니다. 여기가 지금 아직 피지는 않았는데 이게 조금 있으면 필 건데 <clears throat> 저 여기가 지대가 우리 차황 지금 제가 서가 있는 곳이 한 사백오십 고지에서 오백 고지 이 정도 되는 지역이고, 우리 차황은 사백 고지에서 육백 고지 사이에 농사를 전체적으로 짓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기온이 지금도 여기가 한 이십오 도, 이십육 도밖에 되지가 않을 거고, 밤 기온이 열대, 열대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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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도 기온이 내려가지도 않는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가. 그 보시다시피 우리 쪽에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물도 없고, 여기서 산에서 직-, 상매산에서 내려오는 물로만 농사를 짓고 있고, 실제적으로 여기는 천수답입니다. 저 <laughs>